안녕하세요. 어떤 거 어디 받을까요?
안녕하세요. 오늘 어디 피곤하세요?
항상 목 어깨죠.
아, 그럼 목 어깨 먼저 풀어드릴까요? 네, 엎드리실게요.
네. 옷 이렇게 입어도 되죠?
네, 상관없어요.
이거 윗도리 탈의할까요?
아, 굳이요?
예.
많이 뭉쳐 계신데.
아, 그래요?
네.
맨날 풀어도 맨날 뭉쳐요.
그럼 안 푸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아니에요. 그래도 이게 푸니까 이 정도로 버티는 거죠.
아, 원래 좀 목이랑 어깨가 안 좋으세요?
예. 신경성이라 스트레스도 잘 받고.
아, 예민하시구나.
예.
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.
네. 하나도 안 불편해요.
제가 불편해요.
<laughs> 이쪽 업은 오래 하셨어요?
네, 좀 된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예. 손 동작이 오래 하신 것 같네요.
아, 이렇게 딱 손 대면은 알아요?
그죠? 이게 좀 떨림 없이 지그시 들어오시면은 그게 경력에서 나오는 거니까.
아, 근데 받으시면서 말씀 굉장히 잘하시네요.
왜요? 조용히 할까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누르는데도 뭔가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.
예. 아, 저 목 어깨는 또 압을 좀 잘 받아요.
세게 하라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딱 좋아요.
<laughs> 네. 지금 앞 괜찮아요?
예, 딱 좋습니다. 너무 아픈 건 또 별로 안 좋아해갖고.
약간
근데 압이 그래도 있으시네요.
제가 좀 체격이
예, 날씬해갖고 압이 없을 줄 알았는데.
아니에요. 저 체격이 좀 있어서.
아, 그래요?
네.
아, 잘못 봤구나.
네, 잘못 보셨어요.
예.
아까 힘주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
저는 제가 손 떨리는 것 같은데 지금 안 떨리나요?
예, 안 떨려요. 선생님은 주특기가 뭐예요?
주특기요?
네.
제일 자신 있는 거 목 어깨?
먹을게요.
네.
그럼 제일 잘하는 거 지금 받고 있는 거네요?
제가 네, 목 어깨랑 뭐 거의 상체 위주로 좀 놓고 아로마 오일 관리로는 하체?
아로마도 하체를 잘하세요?
그게 약간 시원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약간 상체는 좀 건식이나 지압으로 많이 풀어드리고.
잠깐만요. 아, 옆에 계시구나.
네.
저 여기 계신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요?
예. 원장님 이거 잘 찍어줘요.
네.
네. 이거 앞 되게 잘 들어오네.
아, 진짜요?
예. 이 시원해 보이는 이건 잘 찍어줘야 돼요. 아, 손 안 아파요?
음.
아, 되게 세시네.
손이요? 네.
손이 크신가 봐요.
네. 좀 손이 큰 편이에요.
아, 크게 크게 들어오네.
그리고 약간 제가 마사지 받을 때 좋아하는 스타일로 많이 해드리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 좀 동작 큰 게 시원하더라고요.
아, 이거 동작 잘 기억했다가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.
아, 진짜요?
예. 이렇게 리듬을 타시네요. <laughs> 네.
네. <laughs> 이상해요?
아니요, 아니요.
되게 신기하게 좀 잘 풀리시는 몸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되게 시원해요, 지금.
잘 뭉치고.
후드학은 이렇게 꼼꼼하게 풀어주는 사람 별로 없는데.
아, 진짜요?
예.
이거는 약간 기본?
아, 기분이에요?
그러니까 여기를 잘 풀어줘야지 목이랑 어깨까지 잘 풀리잖아요.
<laughs> 예. 예. 맞아요.
제가 목 어깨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러니까 받으면서 약간 이거는 많이 해드리게 된 것 같아요.
아, 아, 맞아요.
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여기가.
그래서 마사지 잘하려면 진짜 많이 받아봐야 돼요.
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.
예. 그래야 어디가 아프고 어디가 시원한지를 알지.
네. 저 배울 때 가르쳐 주셨던 분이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, 진짜.
예. 아, 그래요?
네.
아, 건식이랑 오일이랑 어떤 게 더 자신 있어요?
건식은, 아니 근데 뭐가 자신 있다기보다 건식이 필요한 몸이 있고 오일로 풀어야 되는 몸이 있어서 사실 딱 뭐가 더 이렇다는 건 모르겠어요.
네. 음, 아, 맞아요. 어,
제가 뭐 지압이 자신 있어서 아무리 열심히 해드려도 또 그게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전 최대한 좀 맞춰서 해드리는 편이에요.
네. 맞춤 관리가 필요하죠.
네, 좀 최대한 안 좋으신 데 위주로 좀 많이 풀어드리고.
다음에 등 오일도 한번 해주실래요?
오일 관리요?
예.
생각해 볼게요.
예, 아, 예.
<laughs>
그치.
오일 관리 좋아하세요?
아니요, 저는 건식이 더 좋긴 하죠.
음,
아니, 오일도 잘 어떤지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어서.
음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 현수요.
현수쌤. 남자 이름 비슷하네요.
아, 네. <laughs>
어, 외모는 되게 여성 여성 하신데.
반대로.
아, 예. 나이는 물어보면 안 되죠?
제가 나이를 까먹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생각나면 말씀해 주세요.
네, 그때 꼭 말씀드릴게요.
예.
<laughs> 뭔가 허리 근처 가기가 무섭네요.
왜요?
왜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지? <laughs> 네.
허리가요? 아, 그래요?
근데 되게 마사지 하기 좋은 몸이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풀 게 많아서.
당근과 채찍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주시네요?
아. <laughs> 근데 너무 뭉침 없는 것보다 뭉친 데가 좀 있는 고객님이 좋죠.
네. 이렇게 푸는데 좀 재미가 있어요?
네.
어, 아,
직업병인 것 같아요. 재밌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받았습니다.
아, 네.
어디 뭐 어깨 해드릴까요?
아, 저요?
예.
아, 네.
예. 잠깐 조금. 그럼 다음에 아로마 해주세요.
네네네.
아, 예. 현수쌤.
네.
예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